비소나 비슷한 충이 들어있어요. 이걸 먹으면 암도 치료되고 뭐 웬만한 충들은 다 죽어.
어, 지금 이게 뭐예요, 그러면? 이게 지금, 아,
쇠비름
비름나물.
이건 어떻게 드시려고 이래다 갖다 놨어요?
삶아야죠.
아, 삶아서 드시려고요? 아,
삶아서 된장하고 풋고추하고 이렇게 썰어 해가지고 주물러 가지고, 아유 좋아요.
그러면은 지금 약사님 지금 내외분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여든네 살이나 되시는데도 채식을 하셨는데, 그러면,
눈 완전히 열두 살 저이래요.
어,
어, 아니, 아니, 눈동자가 되게 맑으신 것 같아요.
몸은, 아, 몸은 오십 저이고.
아니, 눈빛이 되게
음,
이거 끝내줘요.
초롱초롱하신 것 같아요.
<laughs> 아무도 못 다니니까.
아니 이게 지금 개미만 해갖고 지금 하, 이래도 안 보이고 지금 안경 또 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다
어떻게 노안이 안 오셨어요?
그러니까 먹는 걸 주의하란 말이에요.
보인다 이 말이에요? 음. 아, 이게 지금 다 보인다.
먹어 이 새끼야. <laughs> 이래도 보고 있는 거 아니고.
아, 죽는 것보다 먹는 게 낫죠. 축종에 맞아 죽는 것보다 먹는 게 낫지.
<laughs> 아이.
얼른 먹어야 되지. 일단은 코로나는 뭐 약사님은 완벽하게 대비가 돼 있으니까 걸리기만 하면 바로 뭐 만병통치약 갖고 계시니까.
아, 그러니까 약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나도 집에 이- 그때 있어 사놓은 거 약사님 거.
아, 근데 오늘 저녁에 지금 으시으시한데, 아, 이거 지금 약국에 문 안 닫았겠나 하고 이제 안 가는 기라. 그럼 내일 아침에 약을 사러 가요.
음,
그러면 한 삼 일 먹어야 돼. 한 봉만 먹으면 될 거예요. 균이 한 마리가 조건이 좋으면 하룻밤에 이십사 시간에 천사백오십 먹어요.
엄청 빠르니까.
엄청나게 먹어요. 그리고 짜게 먹는 사람이 균의 저항력이 좋아요. 그래서 코로나가 다른 나라에는 많이 죽어도 우리나라는 죽는 일이 상당히 적잖아요.
<laughs> 엄청 작게.
그죠?
그렇죠.
이게 내가 소금하고 관계 있다 이러면 저 새끼 저거 사기하냐 이렇게 날 볼 수는 없잖아요. 쭉 설명할 때도 보니, 응, 확실히 몰라도 그건 일리가 있겠다.
지금 그렇게 마, 예, 그때도 그렇지만 약사님이 지금 이해하는 거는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도 그렇지만 마스크를 약사님 안 쓰고 계셨거든요.
그까지는 이해하죠. 예.
근데 지금 말씀하신 거는 약사님이 나름대로 과학적으로 연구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아, 난 내가 자신 있으니 얘기하지. 안 그러면 내가 농담을 해도 상대방에서 날 믿으니까 안 되죠.
예, 그렇죠.
내가 확실한 거 아니면 얘기.
음,
그리고 콩단백은 발암물질이에요.
아, 콩하고 두부, 콩 관련된 게 발암이라고요?
네, 전부 발암.